정우주 선수는 <laughs> 그냥 구위로 압도를 했어요.
네. 그렇죠.
예.
변화구 뭐 속지도 않죠. 구위 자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네, 세 타자 모두 이 정우주 선수의 빠른 공에 거의 대처가 안 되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예, 아. <laughs> 코칭 스태프 들썩거렸고요.
정우주의 전설적인 9구 완벽게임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주목한 그 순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 울려 퍼진 전설의 함성. 언젠가는 반드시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내 실력을 증명해내고 싶습니다. 2025년 8월 28일 밤, 서울 고척 스카이돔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다. 야구팬들의 함성 소리가 돔 전체를 진동시키는 가운데 특별한 관전객들이 스탠드 곳곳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 시카고 컵스의 베테랑 스카우트부터 시작해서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신시내티 레즈, 시애틀 매리너스, 휴스턴 애스트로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뉴욕 양키스, 뉴욕 메츠, 캔자스시티 로열스, 그리고 LA 다저스까지 총 11개 메이저리그 팀의 스카우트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이다. 이들의 시선은 모두 한 곳을 향하고 있었다. 바로 내년 메이저리그 진출이 거의 확실시되는 두 명의 스타 플레이어, 한화 이글스의 코디 폰세와 키움 히어로즈의 송성문이 펼칠 화려한 대결이었다. 하지만 이날 밤, 진정한 주인공은 전혀 다른 인물이었다. 예상치 못한 반전의 주인공, 천재 소년의 등장. 2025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1순위로 지명받은 정우주는 이미 입단 전부터 화제의 인물이었다. 전체 2순위로 지명된 정현우, 키움 히어로즈와 박준순, 두산 베어스와 함께 순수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시즌 내내 1군에서 살아남아 활약하고 있는 특별한 존재다. 전주고등학교 시절부터 이미 강속구 유망주로 이름을 알렸던 정우주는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선수였다. 미국행을 진지하게 고려해볼 수도 있었지만 일찌감치 KBO 리그에서 자신의 실력을 쌓아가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그의 선택은 옳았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 입장에서는 한화가 정우주를 실제로 1군 경기에서 기용할지 확신할 수 없었다. 하지만 폰세와 송성문의 경기력을 확인하러 온 김에 정우주의 잠재력까지 직접 목격할 수 있게 된 것은 그야말로 한석삼조의 행운이었다. 당장 영입할 수는 없는 선수지만 미래를 대비한 귀중한 정보를 수집할 절호의 기회였던 것이다. 전설이 시작된 7회 말, 8대3으로 한화가 앞서고 있던 7회 말, 키움이 무사 1, 2루의 득점 찬스를 만들어냈다. 긴장감이 흐르는 상황에서 한화의 김경문 감독은 과감한 선택을 했다. 19세 신인 투수 정우주를 마운드로 불러올린 것이다. 스탠드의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은 쌍안경을 들고 정우주의 모든 동작을 세심하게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목격하게 될 것은 한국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이었다. 임지열이 타석에 들어섰다. 정우주의 첫 번째 공은 151km의 포심패스트볼. 임지열은 헛스윙했다. 두 번째 공, 다시 151km 포심패스트볼. 또 헛스윙. 세 번째 공은 153km까지 속도가 올라갔다. 임지열은 배트를 크게 휘둘렀지만 공을 건드리지도 못했다. 삼진. 다음 타자 김응빈이 들어왔다. 정우주는 152km 포심 패스트볼로 승부를 걸었다. 김응빈 역시 헛스윙. 다시 152km, 헛스윙. 153km의 세 번째 공에서도 김응빈은 속수무책이었다. 두 번째 삼진. 마지막 타자는 루벤 카디네스였다. 정우주는 이미 완전히 리듬을 타고 있었다. 152km 포심패스트볼, 헛스윙, 153km, 또 헛스윙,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 공, 153km의 화려한 마무리와 함께 카디네스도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다. 역사를 새로 쓴 9구3 삼진. 정우주가 달성한 것은 단순한 3삼진이 아니었다. 단 9개의 공으로 한 이닝을 완벽하게 정리한 것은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매우 드문 대기록이었다. 역대 한 이닝 최소 투구 3탈삼진 기록에 동참한 것이다. 지금까지 이 기록을 달성한 선수는 다니엘 리오스, 금민철, 강윤구, 김형민, 우규민, KT 위즈, 라울 알칸타라, 키움, 박세웅, 롯데 자이언츠, 김택연, 두산, 임찬규, LG 트윈스 등 총 9명뿐이었다. 그들이 총 10차례에 걸쳐 달성한 희귀한 기록에 정우주가 새롭게 이름을 올린 것이다. 특히 고졸 신인 중에서는 2024년 7월 10일 수원 KT 위즈전에서 이를 달성한 김택연에 이어 두 번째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하지만 정우주의 기록이 더욱 놀라운 이유는 따로 있었다. 그가 던진 9개의 공이 모두 포심 패스트볼이었다는 점이다. 변화구 하나 섞지 않고 오직 직구만으로 3명의 타자를 연속으로 헛스윙 삼진시킨 것이다. 더욱이 구속도 151km에서 153km까지 점차 올라가며 타자들을 완전히 압도했다. 선수 본인의 솔직한 소감. 경기 후 정우주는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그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워밍업을 할 때부터 평소와는 다른 느낌이었어요. 공이 손에서 떠날 때마다 이거다 싶은 감각이 있었거든요. 물론 볼이 될 뻔한 공도 몇 개 있었는데 운 좋게도 상대 타자들이 적극적으로 스윙해줘서 삼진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는 또한 자신의 투구 전략에 대해서도 설명했다. 사실 변화구도 많이 써보고 싶었어요. 슬라이더나 체인지업 같은 구종들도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그날은 직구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직구 위주로 빠르게 승부를 보는 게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에 대한 꿈, 스탠드에 앉아있던 11개 메이저리그 팀 스카우트들의 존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정우주는 의외로 차분한 반응을 보였다. 스카우트분들이 와 계신다는 걸 몰랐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분들을 의식하면서 투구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투구를 하려고 노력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에 대한 꿈을 완전히 접은 것은 아니었다. 수준 높은 리그에서 저를 관심있게 봐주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언젠가는 기회가 된다면 미국에서 뛰고 싶은 꿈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한국에서 더 열심히 하면서 실력을 쌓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거든요. 팬들의 뜨거운 반응. 정우주가 9구 3삼진을 달성하는 순간 고척 스카이돔은 말 그대로 들썩였다. 팬들의 함성 소리가 돔 천장까지 닿을 듯 했고 기립박수가 몇 분간 계속되었다. 이런 팬들의 반응에 정우주는 감동을 숨기지 않았다. 프로 첫 등판 때가 문득 떠오르면서 조금 울컥했어요. 8월 한 달 동안은 비교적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는 아쉬운 투구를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감독님과 코치진에서 저를 믿고 기회를 주셔서 이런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마지막 9번째 공을 던지기 전 순간에 대해서는 이렇게 회상했다. 8번째 공까지는 스트라이크를 잡는 데만 집중했는데 갑자기 아, 지금 9구로 3삼진 기록을 달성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어요. 카디네스에게 던진 마지막 하이볼이 그날 제가 던진 공 중에서 가장 완벽한 공이었던 것 같아요. 감독과 동료들의 격려, 김경문 감독을 비롯한 한화 코칭 스태프와 선배 투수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정우주는 이들로부터 받은 격려의 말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했다. 감독님께서 저에게 정말 인상 깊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번에 못 던진 정우주나 오늘 잘 던진 정우주나 모두 똑같은 선수다. 그러니까 그때와 오늘이 뭐가 달랐는지 스스로 생각해보고 오늘처럼 투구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라고 말씀해주셨거든요. 선배 투수들의 조언도 큰 힘이 되었다고 했다. 폰세 선배님을 비롯한 선배 투수분들이 제게 많은 조언을 해주세요. 특히 프로에서는 한 번이 좋은 투구보다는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해 주시거든요. 저도 그 말씀을 명심하면서 앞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